저희는 서로 너무 위로를 받는 사이. 얼마나 애들이 착하고 예쁘냐면 저한테 맨날 사랑한다고 맨날 보내요. 자기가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이게 <laughs> 자식 키우는 게 약간 <laughs> 이런 건가, 제가 <laughs> 엄마랑 같이 막 울면서 하지 말라고. 애인이는 고집이 있어서 막 화는 내거든요. 그 걔가 발도 다쳤는데.
이번에 다뤄볼 주제는 바로 키치예요. 어라? 그런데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이브의 노래에도 키치라는 단어가 나오니까요. 그럼 앞서 봤던 민희진 대표의 기자회견과 푸바오 현상을 통해 키치의 속성을 살펴보도록 해요. 그러면서 키치의 왕국이 된 대한민국의 현재 모습도 살펴봐요. 우선 키치란 사전적 의미로 모조품 또는 저급한 것을 뜻해요. 그럼 쉽게 말해서 병맛이나 B급 감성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과는 명백히 구분되는 특성이 존재해요. 그것은 바로 병맛이나 B급 감성과는 다르게 키치는 어떠한 것을 숨기고 있어 보이는 척을 한다는 것이죠. 즉, 키치는 B급을 당당히 표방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는 A급인 척 포장하는 예술이에요. 그것이 키치의 본질인 것이죠. 아직 이해가 될 듯 말 듯 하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다들 김태희를 아시죠? 김태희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맞아요. 여성스럽고 지적인 이미지를 떠올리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김태희도 인간이기 때문에 똥을 싼다고 하면 상상이 가시나요? 그런 상상은 키치의 세계에선 곧 배제되고 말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더러운 것을 용납할 수 없는 김태희라는 사람의 이미지이기 때문이죠. 아름다움으로 포장한 이미지 말이에요. 즉, 이미지의 편집이 키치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은 김태희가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가 똥을 싼다는 생각은 하지 않죠. 그러니 키치의 세계에선 똥에 대한 절대적 부정, 가벼움에 대한 절대적 부정만이 가치를 지녀요. 반대로 말하면 아름다움에 대한 절대적 긍정, 무거움에 대한 절대적 긍정만이 가치를 지니는 셈이죠. 이쯤에서 작가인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서 정의한 키치의 표현을 보는 것이 좋겠어요. 그의 작품에서 키치의 속성이 특히 잘 묘사되어 있거든요. 그의 말에 따르면 키치는 사물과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이상이나 감동적 이미지로 왜곡하고 추어올려 신봉하는 태도를 일컫는다고 해요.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서도 이러한 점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키치는 두 가지 감동의 눈물을 흘러내리게 한다. 첫 번째 눈물이 말한다.
잔디밭 위를 달리는 아이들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두 번째 눈물이 말한다. 잔디밭 위를 달리는 아이들의 모습에 전 인류와 함께 감동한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두 번째 눈물만이 키치를 키치로 만든다. 모든 인간의 우애는 키치를 바탕으로 해서만 성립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듯 키치는 상대적이고 불완전한 현실을 외면하고 아름답고 완벽한 환상으로 대신하려는 사람들의 욕구에서 기인해요. 이러한 경향은 감각적 경험이나 이성을 소외시키는 한편 관념적이고 형이상학적인 다소 삶과는 동떨어진 가치로 포장되고 말아요. 즉, 삶과 맞닿은 실질적인 감동이 아닌 관념적인 감동에 호소하는 것이죠. 이것을 수용하는 사람들은 감각적이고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성찰을 얻는 대신 손쉬운 해석을 얻고 이를 맹목적으로 신봉하기도 해요. 그러한 키치의 특성이 집단 수준으로 발전하면 인류애나 미덕이라는 이름으로 개인 앞에 나타나게 되죠. 정형적인 감상과 이미지에 공감하고 따를 것을 강요하는 파시즘이나 전체주의가 키치의 이러한 속성을 잘 보여줘요. 그래서 무솔리니, 스탈린, 그리고 히틀러는 키치의 화신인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민희진 대표의 기자회견과 푸바오 현상이 키치와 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것인지 궁금하시겠죠? 그러기 전에 앞서 우선 이 점은 확실히 말해두고 싶어요. 민희진 대표와 하이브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 이면에 감춰진 현상을 바라보는 시간이라는 것을 말이죠. 또한 푸바오 현상을 두고 우리는 서로의 생각을 존중해야 하지만 한편으론 그 이면에 드러난 인간의 행동을 이해해보는 시간이라는 것을 말이죠. 우선 민희진 대표의 기자회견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카타르시스를 준 것은 분명해 보여요. 저 또한 어떤 면에선 그러한 감정을 느꼈으니까요. 하지만 한편으론 우린 거기에서 키치의 속성을 볼 수 있어요. 앞서 봤던 것처럼 화폭엔 그들 나름의 진정성과 억울함, 울분의 여러 모습들이 담겨 있죠. 그러나 찢어진 화폭의 이면엔 그들의 진정성과는 별개로 현실의 아름답지 못한 민낯이 드리워져 있어요. 그것은 우리 사회의 민낯이기도 하죠. 언제부턴가 사람을 사물화와 수치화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졌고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진 나머지 어쩌면 이런 기괴한 장면마저도 문제의식을 갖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자본주의 사회에선 사람을 물화시키는 것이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덕목으로 편집됐고 어느새 고정관념이 됐기 때문이죠. 심지어 옳고 그름과 미덕이라는 이름 아래 본질은 저 멀리 희미해지고 이젠 누가 더 옳은지에만 관심을 갖게 만들었죠. 더욱 문제인 것은 소비의 주체인 우리가 아무런 비판 없이 이미지를 수용한다는 것이에요. 이젠 수용을 넘어 이미지를 재생산하고 있죠. 많은 유튜버들이 경쟁하듯 밈을 만들고 돈을 벌고 또한 그것을 오락거리처럼 사용해요. 저 또한 이것에 조금의 예외가 될 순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키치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자본주의 사회에선 그것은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일이다. 민희진 대표의 회견은 정말 멋지고 힙하지 않은가? 아이들을 위하는 마음을 보아라. 혹은 하이브 측의 입장이 옳지 않은가? 직장 생활을 해본 사람이라면 알 것이다. 저들의 감정에 이끌리지 마라.
우리는 이러한 키치의 물음에 거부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키치의 왕국에선 그것을 거부하는 순간 이상한 사람 혹은 악인이 되거든요. 그것이 조금 전에 말했던 키치의 두 번째 눈물이에요. 모든 사람의 감정에 호소하는 것 말이죠. 그렇다면 얼마 전에 있었던 푸바오 현상은 어떨까요? 푸바오 현상도 위와 마찬가지로 키치로 설명이 가능해요. 한 예시로 제가 다니는 회사 사람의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제 여자친구가 이번 주말에 같이 푸바오를 보러 가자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다녀왔어요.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것보다 충격이었던 것은 푸바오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 단지 떠난다는 이유로 오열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게 뭔가 기괴하게 느껴졌어요. 제 여자친구도 덩달아 슬퍼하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죠. 아니에요. 제가 그러한 광경에 공감을 하지 못하니까 오히려 여자친구는 저를 이상하다고 했어요. 그것 때문에 결국 여자친구랑 말다툼까지 했다니까요. 많이 억울하셨겠네요. 슬픔을 강요해서는 안 되죠. 저는 회사 동료의 한숨 섞인 푸념을 몇 차례 더 듣고서야 화제를 벗어날 수 있었어요. 이건 누구의 잘못이었을까요? 맞아요. 누구의 잘못일 수도 있고 누구의 잘못도 아닐 수 있어요. 양쪽 다 이해는 되거든요. 나름의 입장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잘잘못이 아니라 이 현상 자체에 있어요.
푸바오가 떠날 때 함께 슬퍼하라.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감동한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역시 키치의 두 번째 눈물인 것이죠. 사람들이 느끼는 기괴함의 정체는 다름 아니라 바로 키치예요. 즉, 푸바오에 대한 이미지와 그것에 감동하는 사람들의 이미지의 편집 말이죠. 그렇다면 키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궁금하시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키치에서 벗어나기란 불가능에 가까워요. 밀란 쿤데라는 이것을 두고 이렇게 말했어요.
키치는 거짓말로 인식되는 순간 비키치의 맥락에 자리 잡는다. 권위를 상실한 키치는 모든 인간의 약점처럼 감동적인 것이 된다. 왜냐하면 우리 중 그 누구도 초인이 아니며 키치로부터 완전하게 벗어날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아무리 경멸해도 키치는 인간 조건의 한 부분이다.
쉽게 풀어 설명하자면 설령 사람들에게 키치가 거짓말로 인식되더라도 키치의 전복을 위해선 또한 비키치의 맥락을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해시켜야 하고 공감하게 만드는 어떤 확신과 정형화된 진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즉, 키치의 전복을 위해선 또 다른 키치가 필요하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키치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이것은 부조리와 마찬가지로 인간 조건의 한 부분인 셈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 좌절할 필요는 없어요. 제 첫 번째 영상인 시지프 신화 얘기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요. 부조리에 맞서는 유일한 방법은 부조리한 운명을 의식한 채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는 거였어요. 또한 키치에 맞서는 유일한 방법은 역시 의식을 하는 걸 거예요. 조금 더 명확히 말하면 의식을 하되 끊임없이 키치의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질문이란 이면에 숨은 것을 볼 수 있도록 무대 장치에 화폭을 찢는 칼과 같은 것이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키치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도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할 수 없을 만큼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키치와 함께 살고 있죠. 하지만 적어도 키치적 인간이 되지 않기 위해선 우리 스스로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할 거예요. 이미지의 편집이 사실이라고 믿으며 살기엔 우리의 삶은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삶이니까요. 리허설도 없는 인생이라는 무대 위에서 처음으로 주인공을 맡은 여러분의 공연을 오늘도 응원합니다.